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요 예배 나오신, 수요 큐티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고 계신가요? 특별히 이번 주간은 사순절 기간 그 마지막 주간인 고난 주간으로 우리가 지키고 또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고난 주간이라고 한다면은 스스로를 많이 절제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금식도 하고 또 미디어 금식이라고 해서 TV라든지 핸드폰, 인터넷 사용하지 않기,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을 함께 참여하자, 이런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한 주간 지내고 계신가요? 네, 잘 지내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네, 오늘 우리 함께 오늘 본문 큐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큐티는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 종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읽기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저녁을 먹을 때에 악마가 이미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둘은 수건으로 닦아주셨다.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다. 이때 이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내 발을 씻기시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하는 일을 지금 네가 알지 못하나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다시 예수께 말하였다. 아닙니다. 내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는 예수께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까지도 씻겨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미 목욕을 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니 발밖에는 더 씻을 필요가 없다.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팔아 넘길 사람을 알고 계셨다. 그러므로 너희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뒤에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다시 앉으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으며 보냄을 받은 사람이 보낸 사람보다 높지 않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대로 하면 복이 있다. 아멘. 하나님 나라 묵상하기입니다. 성경 속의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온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표적으로 자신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셨지만 유대인들은 그분을 배척하였습니다. 그들의 적대감은 예수님을 십자가에까지 몰아세울 것입니다. 사탄은 이 일의 주모자이고 가룟 유다는 그 결실입니다. 하지만 이 적대감은 그분의 사랑에 조금 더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유월절 전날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시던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하십니다. 존경하는 스승이 종의 역할을 떠맡을 때 제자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베드로는 자기 차례가 오자 황급히 예수님을 만류합니다. 인간적으로는 매우 적절한 반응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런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아들이는 데서 새로운 차원이 열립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그 본을 받아 서로의 종이 될 때 하나님 나라의 복은 현실이 됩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은 단순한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앞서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고난 주간에 대개 많은 것을 절제하고 또 금지하려고 합니다. 앞서 나누었지만 우리는 무언가 금식하고 또 먹지 않고 하지 않고 우리들의 삶을 하나하나 막아가면서 고난에 동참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고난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누리지 못하고 절제하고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주님이 바라실까요? 우리는 이러한 것을 알 때, 생각할 때 주님께서 어떠한 마음으로 고난에 임하셨는지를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기 직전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진행하는 시간입니다. 최후의 만찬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씻겨주시면서 가장 낮은 섬김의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발을 씻기는 이러한 일은 당시 하인이나 또는 조금 그 집에서 일을 하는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선생님인 예수님께서 그러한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행하는 그러한 발을 씻기는 모습을 행하자 베드로는 극구 만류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이러한 시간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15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러한 세족식을 행하신 이유는 무엇이었냐? 그 세족식 자체가 목적이었다라기보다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보고 본을 받아 따라 행하기 위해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다. 이것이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해석상 여러 어려움이 있는 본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발을 씻기시는 이유는 무엇이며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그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으며 이러한 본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무엇을 따라 행하라 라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추측과 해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의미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저는 이러한 문맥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제자들에게 행하신 말씀과 그 문맥에 따라서 보아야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뒤 이어서 그들에게 가르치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나의 제자임을 알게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주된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에 대해서 그 사랑을 본받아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러한 발을 씻기신 이 본의 모습은 결국 무엇이었냐? 사랑의 섬김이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것은 결국 사랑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고난에 동참한다라고 하였을 때 무엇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그 고난, 그 아픔, 그 불이익과 수치와 조롱, 우리는 이러한 것들에 많이 집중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과 아픔을 생각하면서 그 고난과 아픔에 참여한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스스로 절제하고 금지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진정으로 가르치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는 고난 당하여라. 너희는 죽음을 당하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장 가르치고 싶었던 말씀은 바로 사랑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 특히나 고난 주간을 보내는 이 시간에 집중해야 될 것은 고난이 아니라 사랑, 서로 사랑, 그것을 회복하는 우리들의 삶이어야 할 것 같습니다. 사순절 기간 고난 주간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스스로의 것을 멈추고 절제하면서 금지하면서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 사랑을 행함으로 인해서 죽기까지 감수하셨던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 우리들의 이웃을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를 따라가는 삶인 것 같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이 아니라 사랑의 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그 삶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여 사랑이 풍성하게 넘쳐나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교육부서를 맡고 또 설교를 한 후에는 항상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설교에 대한 도전을 하고 또 그것을 나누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은 집으로 돌아가서 부모님에게 사랑한다고 10번 말해오기, 부모님에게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설거지 도와주고 집안일 청소하기, 이런 작은 도전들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사랑의 삶에 대해서 도전하고 또 나누기를 바랍니다. 오늘 큐티 영상을 보시고 아래 댓글을 통하여서 다음 한 주 동안 어떻게 사랑의 삶을 실천하고 또 도전할 수 있을지 좀 구체적인 내용으로 아래 댓글을 통하여서 나눠주시면 너무나 은혜가 많을 것 같습니다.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것으로 큐티 영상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하여서 여러분들과 또 저에게 또 은혜와 나눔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